여러분, 원금이 확실하게 지켜지는 예금이자와 더 큰 수익을 줄 수도 있지만 원금까지 잃을 수 있는 주식 투자, 어떤 게 더 가치 있을까요? 은행 예금에 돈을 넣으면 원금만큼의 이자를 확실히 받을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원금도 안전하게 보장되죠. 하지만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. 예금 이자는 단순히 돈을 불려주는 보너스가 아니라 시간이 흐르면서 돈의 가치가 줄어드는 인플레이션에 대한 최소한의 보상이라는 점입니다. 예를 들어 예금 이자가 삼 퍼센트인데 물가가 이 퍼센트 오른다면 실제로 내 돈의 구매력은 고작 일 퍼센트 늘어난 것뿐입니다. 예금은 원금을 지켜주고 물가 상승으로 깎이는 돈의 가치를 방어하는 안전장치일 뿐 큰 수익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. 그런데 만약 물가가 삼 퍼센트 오르고 예금이자가 여전히 이 퍼센트라면 어떨까요? 이 경우에는 오히려 원금의 실질 가치가 줄어드는 현상이 발생합니다. 겉으로는 안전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돈이 조금씩 녹아내리고 있는 셈이죠. 반대로 주식에 투자하면 원금의 최소 몇 퍼센트에서 많게는 수백 배까지 벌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한 푼도 못 벌거나 심지어 원금까지 잃을 수도 있습니다. 이게 바로 하이리스크 하이리턴의 세계입니다. 위험이 큰 만큼 보상도 크고 안전을 택하면 수익도 제한적입니다. 말 그대로 노리스크, 노리턴이죠. 결국 예금은 안전과 방어의 수단이고 주식은 성장과 위험의 수단입니다. 예금은 원금과 이자를 보장해주지만 물가가 더 오르면 실질 가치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. 주식은 물가를 넘어서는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지만 동시에 손실까지 감수해야 합니다. 그렇다면 질문을 바꿔볼까요? 만약 주식에서 이길 확률이 단순히 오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여전히 안전한 예금을 선택하시겠습니까? 아니면 위험을 감수하고 원금의 몇 퍼센트에서 수백 배까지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주식에 투자하시겠습니까? 결국 돈의 가치는 시간, 확률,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.
엔비아이 삼육오와 함께한다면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로우 리스크, 하이 리턴을 직접 경험할 수 있습니다.